네, 안녕하십니까. 삼월 십일 모닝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지난밤 뉴욕 증시는 대형 기술주에 대한 저가 매수가 활발히 진행되면서 상승세로 마감했습니다. 이날 에스앤피 오백은 전일 대비 일 점 사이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기술주 중심의 나스닥은 삼 점 육구 퍼센트의 오름세로 마감했습니다. 이는 올해 들어 가장 높은 일일 상승률로 확인됩니다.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도 하루 만에 육 퍼센트대의 상승률을 보였습니다. 반면 전일 상대적 강세를 보였던 다우지수는 영 점 일 퍼센트 상승에 그쳤습니다. 이날 실시된 미국 재무부의 삼 년물 국채 입찰은 높은 응찰률을 보이며 시장에 안도감을 제공했습니다. 지난 이월 칠 년물 국채 입찰이 흥행에 실패하면서 금리 발작을 일으킨 이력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날 국채 응찰률은 이 점 육구 배로 전달 이 점 삼구 배에 비해 상당히 높아진 것으로 확인됩니다. 전반적인 채권 수요 증가가 확인되면서 기준물 역할을 담당하는 미 국채 십 년물 수익률은 전일 대비 육 비피가량 하락하며 일 점 오삼 퍼센트 선까지 내렸습니다. 금리 진정세와 함께 주식 저가 매수 심리가 강화된 영향으로 최근 수일간 부침을 겪었던 기술주들은 일제히 반등했습니다. 고점 대비 삼십 퍼센트 이상 하락한 테슬라는 이날 십구 점 육 퍼센트 올랐습니다. 애플 역시 이날 사 점 일 퍼센트 오르면서 전일 낙폭을 상당 부분 만회했고, 아마존과 페이스북도 삼에서 사 퍼센트대의 상승률을 기록했습니다. 엔비디아가 팔 점 영 퍼센트, 마이크론 테크놀로지가 오 점 영 퍼센트 오르는 등 주요 반도체 관련 기업들의 주가도 강세를 나타냈습니다. 경제활동 재개 수혜주인 주요 여행, 레저, 유통업체들도 대부분 호조세를 나타냈습니다. 크루즈 업체 카니발이 삼 점 이 퍼센트, 백화점 업체인 메이시스가 삼 점 칠 퍼센트 올랐습니다. 반면 금리 상승에 힘입어 그간 강세를 보였던 은행주와 에너지 기업은 이날 약세를 나타냈습니다. 업종별로 살펴보면 테슬라와 아마존이 포함된 경기 소비재가 삼 점 팔 퍼센트 오르면서 가장 높은 상승률을 기록했습니다. 그 다음으로 아이티와 유틸리티, 그리고 부동산 섹터가 상대적 강세를 보였습니다. 에너지, 금융, 산업재와 같은 경기 민감 업종들은 이날 하락세로 마감했습니다. 향후 금리와 주가는 경기 회복 기대감을 반영하며 동반 상승 흐름을 나타낼 확률이 높습니다. 다만 금리 상승에 따른 주식의 valuation 논란은 향후 지속될 수 있습니다. 실적 개선이 확인되는 가치주 중심의 접근을 이후에도 유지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이상 모닝 브리핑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